안녕하십니까. 태야, 태야, 태야. 오늘은 소피루비 밥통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구독해주세요. 빵빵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빵빵 좋아요. 지금부터 열어볼까요? 뚠뚠뚠뚠뚠. tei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tei 이거 완전 듣고 싶었거든요. 빠람빰빰 예쁘죠? 여기에 루비가 있, 아, 여기 가운데 루비가 있고요. 비비. 이 이름은 누구더라? 아티예요. 아티. 케이크, 케이크 있어요. 이 층, 이 층. 아, 계단, 계단. 계단이, 봐봐요. 계단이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눌러볼까요? 어! 루비가 나타났다. 안녕, 루비야.
안녕, 태희야. 어, 나 기숙사에서 밥을 해 먹으려고 했는데 이 밥통이 고장났나 봐.
응. 응. 뭐라고?
그래서 밥이 안 돼. 쓸 수가 없어.
그럼 내가 한번 열어볼게.
이거 가, 다른 데 가져다 주려는데 tei 가질래?
그래.
알겠어. 자, 가져.
응, 고마워.
아, 태희야, 안녕.
안녕. 여러분, 루비 밥, 어, 루비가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루비가 밥을 못 먹는데요. 고장났나? 한번 열어봐야지. 왜? 우와! 어? 우와! 밥통 안에 파티장이 있어. 요거 봐요. 귀여워요. 귀염귀여워. 안녕, 태희야.
안녕, 태희야.
응? 너네들 안녕. 너네. 너네 왜 여기 안에 있었던 거야? 안녕, 난 미니, 미니비비라고 해. 반가워.
안녕, 태희야.
엄마.
난 미니아띠야.
안녕. 넌 근데 왜 여기 안에 있었어?
어, 우리는 여기 안에서 파티를 준비하고 있었어.
응. 어. 근데 오늘 루비의 생일라, 생일이라며?
어, 알고 있었어? 오늘 미니루비의 생일이야. 생일 축하해주려고 우리가 준비 중이었어.
아, 그래?
어.
우리가 파티를 준비해줄까?
그래, 그러면 태희가 좀 도와줄래?
그래. 여러분, 이제 꾸며보면 돼요. 자, 요거는 여기, 여기에 껌벌로 들어있네요. 맛있겠다. 생일이었나봐요. 준비해달라고 제가 준비해줄까 했는데 그래! 이랬어요. 신기하다. 그쵸?
이거는 여기다가 먹을, 먹고 싶을 때 여기 앉아서 퍼부는 거. 걔는 왜 이렇게 작을까요? <laughs> 귀여워요. 여기는 루비가 먹고 싶을 때 먹고, 요렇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우와, 파티장에 다 꾸며졌어요.
우와, 태희야, 도와줘서 고마워.
응, 그래.
어, 이제 우리 생일 파티 할 건데 태희도 같이 하지 않을래?
응. 그래!
고마워. 루비가 엄청 좋아할 거야.
응, 그래. 나도 루비 이름 알았으니까 드디어 나도 지금 기뻐하고 있어. <laughs> 그리고 기대하고 있어.
우리 불을 끄고 기다렸다가 루비가 오면 태희가 촛불을 켜줄 수 있어?
응. 그래! 여러분, 이제 루비가 다 올 거예요. 근데 루비가 이렇게 늦게 올까요?
어? 뭐지? 왜 이렇게 깜깜하지? 어, 안 보이네.
하나, 둘, 셋, 뿅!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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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고마워, 얘들아.
이제 얘들아, 파티를 해볼까?
그래, 꿀어줘.
그래, 그래, 루비야.
아!
내가 너랑 같이 춤을 추려고 내가 말하는 네가 주는 말하는 소원 주 말하는 소원 수첩을 가져왔어.
어, 좋아, 좋아.
그러면 수의사를 사용해볼까?
아!
자, 하나, 둘, 셋.
오, 신난다.
이거 빼고. <laughs> 뿡뿡뿡뿡. 루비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 태희야.
내가 그래가지고 편지를 써주려고. 자, 여러분. 어, 루비가, 루비가 변했던 나무사예요, 나무사. 구슬 보이니까 재밌어져. 사랑해. 루비야. 아니, 밑에 거부터 읽어줄게요. 밑에 게 제일 처음이야. 봐봐요. 루비야, 친구들이랑 같이 생일 파티 하니까 재밌어. 아, 루비야, 생일, 너랑 같이 생일 파티를 하니까, 음, 루비야, 너랑 같이, 너의 친구들이랑 같이 생일 파티를 같이 하니까 재밌어져. 루비야, 사랑해. 루비는 참 착하구나. 루비, 내가 너의, 내, 나의 이름을 썼으니까 너도 내 편지를 써봐. 안, 어, 안 어려우니까 제일 최고 밑에. 루비야, 내가 너 편지를 썼으니까 자.
고마워. 오늘 파티도 해주고 선물도 주고 편지까지 써줬어.
응.
태희야, 너무너무 고마워.
그래, 너도 내 생일 때 이렇게 해, 해주면은 나도 기분 좋아하겠다.
알겠어, 나도 꼭 해줄게.
그래.
어, 태희야, 너 혼자서 뭐해?
응? 어, 애들이랑 같이 파티하고 있었는데?
응? 무슨 파티?
아, 그게 내 친구들이랑 같이 파티하고 있었어.
응, 친구들이 어딨어. 그냥 밥통만 있는데. 꿈꾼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야.
그거는 그냥 밥통이야, 태희야.
그런가? 내가 잘못 본 건가? 꿈이었나? 일단 꿈이라고 네가 믿어. 네, 네 생각을 믿어볼게. 그럼 밥통 미미 친구들은 태희한테만 보여요. 다른 사람한테 안 보여요. 태희야, 우, 요거, 어, 나, 우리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 거 비밀이야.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 안 돼.
아유, 다행이네. 걔, 걔, 루비한테 안 들켜가지고. 오늘은 루비 밥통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죠? 그러면 다음에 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 여러분, 안녕! 난 장난꾸러기. 구독해주세요빵빵! 좋아요?